삼 부입니다. 이제 토핑을 본격적으로 올릴 건데요. 초콜릿 토핑, 이건 좀 제대로 안 나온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이거는 약간 여기 세 개만 올리고요. 이제 여기는 뭘 넣냐? 얼음은 마지막에 할 거고, 음, 뭘 넣죠? 마시멜로 넣을게요. 마시멜로. 넣을 게 없으니까 아무거나 막 넣어봐야 돼. 이거는 먹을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예쁘게 만들면 됩니다. 빼빼로와 빼빼로 이런 걸 대신한 마시멜로. 그 다음 잠시만요. 저는 딸, 아, 딸기인데 사과를 이렇게 엇갈린 모양으로 이렇게 놨고요. 초코지만 과일은 넣어야겠습니다. 그다음 아, 아몬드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다이아몬드라 말할 뻔했어요. 이건 헷갈렸어요. 아몬드도 두 개 정도 넣고요. 이거 아몬드. 아몬드 구별 안 가는데 이거 흰색은 초코고 가운데가 약간 노란 건 아몬드. 이게 아몬드. 둘이 잘 구별할 수 있게 왔다. 그리고 저는 체리랑 블루베리도 좀 블루베리가 더 많아야 돼요.
왕블루베리, 블루베리 체리, 그 다음 체리를 작은 걸로 하나 골라주신 다음에 잠시만 작은 걸로 고를게요. 여기 있다. 대부분 거의 다 작아요, 체리는. 블루베리는 다 커요. 그 다음 체리에다가 모공풀을 발라주세요. 벌써 안 나오는가? 살짝만 발라주시고 또 아이스크림 위에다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중요한 얼음, 아무데나 이렇게 모공풀을 골고루 뿌려주세요. 이렇게. 그 다음 얼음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얼음은 굳이 안 올려도 되겠죠? 얼음이 없으신 분들은 안 올리, 올리셔도 돼요. 얼음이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것도 얼음이고요. 이거 또 얼음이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. 그 다음 저는 시럽을 뿌릴 건데 요 초코 시럽으로 뿌리겠습니다. 어디 갔지 초코 시럽? 초코 시럽이 없는데요. 잠시만요. 초코 시럽을 짜겠습니다. 가져왔어요. 딸꾹질 나요. 원래 뭐 먹은 것도 없는데.
이게 저는 좀 초코 시럽이 안 나와서 이렇게 초코 시럽을 뿌렸습니다. 이렇게 해서 초코 빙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